제 목소리를 듣는 게 오늘따라 버거워서 AI한테 외주 맡겨볼게요. 주말에 산 꽃 꽂고. 아, 우리 학생들 시험이에요. 도서부에게 줄 선물을 포장했어요. 원래 보다 딱 걸렸네요. 김지수 선생님 최고예요. 출장 룩이에요. 부장님이 누가 봐도 출장 간다고 꾸민 사람이라 아직 하수라고 하셨어요. 아이고, 맞아요. 끝나고 꽃 사서 친구들 좋았어요. 시험 첫날이에요. 심폐소생술 연수를 받고 능이삼계탕 혼밥했어요.
기도 개방이 된.
학교에서 사준 거예요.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저 혼자 저녁에 먹어서 그래요. 시험 둘째 날 점심 먹고 산책하다가 귀염둥이를 만났어요. 복실이에요. 이럴 때가 아니었어요. 학생 보고서를 검토해야 해요. 못 끝내서 토요일에 출근해야 해요. 토요일 출근했어요. 나 혼자 출근한 게 아니네요. 일하다가 점심 시켰는데 집으로 시켰어요. 택시 타고 집에 갔다 왔어요. 전혀 짜증나지 않고 재미있어요. 일 좀 더 하고 자습하는 학생들한테 간식도 주고 친구 만나러 왔어요. 일 못 끝냈어요. 내일도 출근해야 해요. 괜찮아요? 생기부에 전력을 다할게요. 다들 힘내세요.